상태가 좀 안 좋다. 괜찮아. 안녕, 진짜. Hi. 언니, 여기에 입을 만한 바지 없을까? 아니면
까만색? 흰색?
까망색? 몰라. 까망색?
이런 거? 흰색?
흰색 괜찮아?
이거 까망도 있어.
어머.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런 것도 귀엽고.
헉, 그것도 귀엽겠다.
크로트.
저 옷 쇼핑 왔어요. 요 하얀 니트 너무 이쁘죠? 이거 너무 귀엽지? 내 스타일이야. 어, 근데 여기에 요 치마 입을까? 아니면 긴 바지 입을까? 어, 이것도 이쁘다. 이거, 이게 와- 사실 내 스타일인데. <laughs> 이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안 보여?
그리고 흰 코트 입으면 더 예뻐, 더 보여.
아, 그러게. 치마 입을까? 와, 그리고 이 코트가 대박이야. 이 코트가 대박이빵. 이 빛나는 거 있는 거 너무 좋아. 치마? 치마가 낫다고? 아니야, 내가 좋아하는 걸 말해야지. 이 코트는 코트까지 입으면, 와, 언니 웜업 끼고 코트 입으니까 진짜 땅, 짱 따셔요. 목소리가 귀엽다고요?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오늘 지금 메이크업을 안 해가지고요. 조금 민망하네. 이쁘죠? 나 바지 갈아입어볼까? 얼굴도 귀엽다고? 이거 이쁘죠? 저 겨울 옷 좀 보러 왔는데. 다 중국어로 써 있어서 모르겠어.
해석 좀 해달라 그럴까?
어. 근데 나 이것도 이쁘죠? 이게 진짜 나 그래서 고민돼. 얘랑 이거 그냥 사실 청바지 이렇게 입- 어, 이쁘다. 청바지.
청, 청바지가 진짜 예뻐.
아, 청바지 이렇게 입으면 이쁘다.
요게 있고, 아, 이쁘게 너무 많아 사실. 얘도 있어. 아, 한, 어, 하얀색 이쁘네.
하얀색, 하얀색이 화사해 보이는 거야. 하얀색이 너무 예뻐.
여러분 골라줘봐. 흰색, 검정색. 흰, 검정색, 흰색. 그것만 골라줘봐. 흰색, 검정색 중에. 하얀색 이뻐요? 그러니까 딱 보기에 하얀색이 이쁘지. 이거 근데 실제로 보면 반짝거리는 게 장난 아닌데? 나 답정너인 것 같기도 하고. 어. 하얀색? 거봐! 검정색 이쁘다는 사람도 있잖아. 다 다르네.
코트는 흰색 자켓은.
아. 이 옷 만드신 디자이너 쌤이 <laughs> 코트는 흰색, 자켓은 검정색이래요. <laughs> 답정너였던 거. 아, 근데 흰색, 검정, 검정? 난리들 났네? 하얀, 왜, 우왕! 생각이 이렇게 다르구나. 자, 그러면 두 번째. 색, 아니, 이 집이 제 스타일이기도 하지만서도 색깔이 이쁜 걸 두 개 막 하니까 화이트로 가자고? 이 사람들이? 봐봐. 그래, 저, 저, 이, 이 니트도 물어봐야겠다. 짠! 요즘 셔츠 위에 이거 약간 베스트라 그래요, 언니?
응, 니트 베스트.
니트 베스트 이렇게 걸쳐 입잖아요. 근데 얘 하나로 붙었다? 근데 그래서 와 이거 가성비 갑이다 뭐 혼자 그러고 있었는데 <laughs> 얘가 있고 색깔이 얘가 있어. 고민되겠지. 근데 화면에는 또 이거 이쁘다 그럴걸? 아, 근데 또 실제로 보면 얘가 또 이뻐요. 그레이, 베이지, 지금 거? 이거? 짧은 자켓은 검정색이 이쁘고 그러니까. 이거 셔츠가 자세히 보면 이렇게 그레이. 내 스타일을 아는군. 그지? 한 살 어렸을 때는 이게 더 예뻤는데 요즘 그레이가 이쁜 것 같아. 그레이. 알았어, 그레이. 아니 이걸 여기를 보여줘야겠네. 여기를 보여줘야겠네. 이걸 다. 아 근데 이거 보여줘야 돼. 이거 내가 입었던 거. 이거 봐. 이거 아니 니트 <laughs> 요거랑 같은 거야. 너무 귀엽지? 회색 탈락이라고? 어쩌라는 거야.
이거 이쁘죠? 이거 이쁘지? 민트, 화이트, 베이지? 아, 진짜 어쩔? 내가 여성스러운 걸 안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나 완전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민트 니트 이쁘죠, 이거? 민트 코디 어렵지 않음. 청바지 입으면 끝임. 사실 그냥, 사실 민트 안 어려움. 그냥 입으면 끝임. 화이트? 민트 좋아. 난리 났네. 민트가 더 이쁘지? Try, try on. 저, 이 사람들 참. <laughs> 아니, 내 쇼핑인댕.
와, 민트도 예쁘다.
아, 근데 민트도 이쁘다니까?
민트 안에 흰색도 너무 예쁘다.
민트 이쁘지?
음, 민트 예쁘다.
아니, 나 이 단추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
민트 예뻐.
약간 어머님이 말씀하셨지. 연예인같이 입으라고. <laughs> 너무 연예인 같지 않냐고.
민트 예뻐.
이쁘지? 민트코트. 그러니까요. 제 말이에요, 어머니. 연예인 같은 민트코트. 연예인같이 입으랬다고요. 아, 이거 진짜 이쁜데. 아, 아까 저 입으라고 했던 이 블랙 여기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퍼프가 있어서 이 니트 말고 딴 거 입어야 되는데. 어, 이거 진짜 하객룩 딱 아니야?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이거 실, 이거, 이거 보여, 이 반짝 보임? 아이돌 짬 어디 안 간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뭐, 감사해요.
치마만, 치마만 찾아야 돼.
연예인 닮았죠, 저?
어, 커피 왔나? 민트? 그럴게요. 그럼 민트 입어야겠다. 그지? 나랑 찰떡이지, 이 집. 아, 이거 이쁜 거 봐. 하! 어머, 언니, 이거 봐요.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이쁘다.
진짜. 그리고 아까 그 까만 스커트 같은 거 입어도 너무 예쁘지.
나 스커트 입고 올까? 아니야, 부끄러워. 스커트 입고.
추워, 추워.
추워. 여기 어디냐고요? 근데 여기 언니 올 수가 없지? 일반 분도 올 수 있어? 와서 살 수 있어?
응, 응,
아, 괜찮아요? 여기 원래 쇼룸이거든요. 오실 수 있어요. 여기 청담동에 아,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미피아체 레스토랑 건너편에 있거든요. <laughs> 로맨시크라는 브랜드예요. 입어보래요, 사람들이. 되게 사람들 되게 그냥 안 보네? 알았어. 이거였나? 아니, 나 사이즈 맞을까? 이거? 아니, 대충 봐. 요렇게 하면 이쁠 것 같잖아. 안 입어도 되잖아. 입어봐야 돼.
응.
여기 로맨시크 써있고, 어, 부츠 신고 딱 요래가지고
부츠 신고, 그치? 예쁘다.
해가지고 샤랄랑 이렇게 데이트 가고 막, 어? 친구들만 만나고 연말이다 막 이러고. 잘 어울리죠? 저 이 집 거 잘 어울려요. <laughs> 저 잘 어울려요. 화이트도 이쁘게. 어, 근데 되게 따시다. 어, 되게 따시네?
울이어가지고.
이 위에다가 코트나 패딩 같은 거 딱 걸치고, 어? 나가면 완전 무장이지. 힐 신고. 예, 그러니까 부츠 신고요. 힐은 어, 근데 이 바지 입어볼까? 그럼 너무 추울 것 같죠, 저 바지?
기모 레깅스.
음. 지금 여기가 어떠냐면요. 들어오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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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요. 여기가 로맨시크라는 브랜드고 저기가 마이 언니 저게 뭐지?
마이 로맨스.
마이 로맨시크? 일단 이게 아까 그 화이트. 아, 근데 진짜 다 갖고 싶어. 너무 이뻐. 이거 짱 귀엽지? 이거 앞에 니트 묶는 거야.
글래머로 <laughs> 보일 것 같은데. 글래머. 어, 언니 입으셨구나. 언니 입은 거구나. 글래머로 보일 것 같아. 내가 입으면. 화이트 코트도 입어봐. 입... 아니, 이분들 이제 나 데리고 쇼핑하시네? 알았어요. 좀 기다려봐요. 보여주고. 이거 우아해. 이거, 이것도 우아해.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니트 베스트 같이 입는 거. 이거 케이프예요, 케이프. 와, 귀엽다, 이거. 여기 로맨시크 쇼룸이에요. 우와! 이거 뭐야? 우와, 라인 봐. 나 아무래도 반짝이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치마 라인 진짜 예쁘다. 그죠? 나 거의 진짜 로맨시크 진짜 옷장 진짜 다 내 거, 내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이쁘다. 음, 미쳤다. 여러분, 진짜 아니, 제가 왜 이거 켰냐면, 로맨시크 홈페이지에도 있는데, 직접 쇼룸에서 보니까 엄청 예쁜 거야. 막, 못 봤던 것들이 막 있으니까. 그래서 막 흥분해가지고 뭐가 이쁜지 물어봐야겠다, 이러고 켰어요. 아, 좋아하는 또 여기 있다고. 대리 쇼핑이라고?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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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이거 엄청 가볍고 엄청 예쁘다? 거울샷이요? 네. 아, 이게 사실 내 스타일인데. 이런 거 셔츠 묶어가지고, 알, 알죠? 제 팬 여러분들은 알죠? 저 맨날 하늘색 셔츠에다가 이렇게 맨날 슬랙스 입는 거. 헉, 이거 언니 이거 너무 귀엽다. 헉, 얘도 이쁘다. 나 커피 와서 커피 먹어야 되는데 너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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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아. 이거 소개시켜주고 싶었어. 이거 짱 예쁘지? 이거 이쁘다. 디테일 장난 아니지? 그거 봐. 가격대가 어느 정도냐고요? 가격대가 겨울옷은 이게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있어요. <laughs> 홈페이지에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얼마예요, 언니? 기억 안 나죠? 와, 이거 너무 이쁜데? 나 이거 입어볼래. 가격 다 안 써있어. 이거 입어.
가격을 알면 안 돼.
헉! 들었어요? 디자이너는 가격을 알면 안 된대. 와, 이런 것도 맨투맨 너무 예쁘지? 글래머 니트랑 이것도 이쁘다? 요거 단추 해서 이렇게 한 세트 입는 거야. 바지랑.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게 딱 나와 있어. 얼마야? 구십팔만 원? 저거 이쁜데? 이거 디테일 버숑. 벨벳.
네, 최혜정 디자이너님이에요. 헉, 이거 요즘 유행하는 니트 베스트 입는 거 아니야? 이거 이쁘네. 헉, 찰떡이네요. 아, 이쁜 게 너무 많아서 현기증 나. 코트랑 코트. 저 지금 두 벌밖에 안 입었거든요. 근데 이쁜 게 진짜 너무 많아. 디테일 쩔죠? 근데 여러분 이게 지금 로맨시크잖아요? 저기가 마이 로맨시크거든? 어, 이것도, 이것 여기까지 로맨시크예요, 언니? 응. <gasps> 보라색 미쳤다. 다 사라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봐. 아, 이거 색깔이 안 담겨. 미쳤다. 어? 연보라. 휴, 숨어 있었네, 스팽클. 어머, 이 니트도 이쁘다. 귀여워. 저 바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된 게 바지가.
음.
어? 이거 언니 누가 입, 입지 않았어, 연예인이? 누가 입었어요, 이거? 누가 입었는데? 이거 어디서 티비에서 봤는데?
어, 누가 입었는데?
그치? 세트템이 제일 이뻐 보인다고요? 남자분이죠? <laughs> 근데 여기가 마이로맨시크는 약간 좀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어요. 막 리본이 포인트야, 여기는. 이런 거 봐. 어, 귀엽잖아. 여기가 또 추리닝 세트가 엄청 이쁜데. 보이냐? 진짜 귀걸이. <laughs> 모험이요? 글쎄요. 모험하기 싫은데. 어, 아까 누가 아수라박 백장 얘기했지? 여기 있어요. <laughs> 반반 입으라고. 반반 옷 여기 있잖아. 이것도 이쁘다. 이거 편안하게 그지? 막 입기 너무 이쁜데. 언니 진짜 좀 적당히 해요. 너무 예뻐. 와, 현기증 나. 어, 이거 봐. 추리닝이래 이게. 하여튼 여러분 그렇대요. 아, 진짜 이쁘다 언니. 이거 멈출 수가 없어. 이거 봐. 이거 졸려탱. 뭐라고요 여러분? 아, 진짜 이쁘다. 아. 그쵸? 찰떡스러운 게 많죠? 여기, 여기 쇼룸 청담동에 있어요.
어, 수은 언니 좋아할 거 많을 것 같은데? 언니 당장 와. 그러니까 편안한데 약간 멋부릴 수 있는 거 있어. 어, 수은 언니 이거 잘 어울리. 이거 내리면은 이 가죽 스트랩 내리면은 그냥 일자거든? 여기에 통넓은 요즘 청바지에다가 부츠, 검정 부츠 올려 신으면 진짜 이쁠 듯. 쿠키옷 귀엽죠? 이거 봐. 어디냐고? 여기 주소를 <laughs> 청담동이요. <laughs> 미피아체 레스토랑 건너편 로맨시크 건물 사 층. 민트코트 한 번만 입어달라고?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마지막이에요. 한 번만 입는다 이제. 나 커피 마실 거야. 고급 그 자체지. 알았어. 자, 흰색 갑니다.
나는 흰색도 흰색 예쁘다.
흰색. 여러분 흰색. 이게 소매도 좀 고급지고, 그죠? 복실복실하니. 자, 흰색이요. 이제 민트. 오오오, 사람들이 오거린다. <laughs> 오, 왜, 왜 오거려? 수은 언니 왜 오야? <laughs> 흰색 내 거야? 아, 근데 이게 민트를 입잖아? 이것도 내 거야. 기장도 딱 내 거지. 그러니까. 나 진짜 솔직히 이 집 거 이걸. 이 옷이 대행사에도 있으니까 협찬 때도 입거든요? 근데 진짜 길이 수선을 안 하고 입어서 아, 다 이쁘다 이거 진짜. 디자이너 쌤의 선택은 뭐가 어울리지요? 흰색과 민트 중에서. 흰색.
둘 다 하세요.
레어? 아니에요. 여러분, 투표를 시작합니다. 아, 뭐야. 다 내 거지. <laughs> 민, 민트 초코처럼 예쁘다. 그죠? 이거 예뻐요. 단추 미쳤어. 그리고 요거 안에 니트도 미쳤어. 그지? 색감이랑 소재 너무 예쁘지?
예쁘다.
청바지는 리바이스. <laughs> 다들 난리 났네. 어머, 이거 언니 거구나. 미안해요.
아니야, 이거, 이것도 너 거야.
나 한 입 먹었어.
든든하라고 미숫가루.
어. 엄마, 엄마 마음.
어, 왜냐면 커피가
음.
그 사이즈밖에 없어. 그래서
음. 아니, 입어요. 치마 입어요. 옷 갈아입기 귀찮아서 그래요. 흰색! 디자이너 쌤 말을 듣겠습니다. 흰색으로.
당첨.
당첨! 팡팡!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고요. 카멜 커피라는 거예요. 아, 언니 근데 나 관리 잘할 수 있을까? 나 그게 좀 걱정인데? 잘할 수 있어?
그렇게 더러워지지 않아. 텍스처가 있었어.
그래!
응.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이것도 살까봐. 개 이쁘지? 아, <laughs> 죄송해요. 여기 써있는 걸 읽은 거예요. <laughs> 고급지지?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니트는 뭐가 예뻐요?
화이트.
화이트. 알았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재밌다. 같이 쇼핑하니까!